오늘은 이 주택을 딱 보여드리면서 시작해 볼게요. 이번에 새로 리모델링 디자인을 진행한 주택의 전 사진인데요. 1989년에 지어졌고 대지 면적은 38평, 건물 총 면적은 65평인 지하 1층에서 지상 2층까지 있는 노후주택입니다. 1989년이면 36년 된 건물이네요. 노후주택 리모델링을 하도 하다 보니까 희한하게도 30년 됐다는 게 전혀 오래되어 보이지 않은 부작용이 있어요.
저도 사실 그래요. 그 50년 된 주택도 많으니까 이게 상대적으로 좀 신식 건물로 보이는 느낌?
네. 그러니까요. 이 주택은 30년 된 쌩쌩한 나이인 만큼 벽돌과 철근 콘크리트가 혼합된 구조로 지어져 있는 집인데요. 코너에 지어져 있어서 사실 신축이 상당히 불리한 곳에 지어져 있는 집이긴 해요.
코너에 지어져 있는 게 왜요?
여기가 상가 건물이라면 이렇게 두 개의 도로에 접해져 있어서 좋은 자리일 수 있지만 주택에서는 두 개의 안 좋은 점이 있어요. 첫 번째는 건축성 규제고 두 번째는 교차로 모퉁이를 잘라야 하는 코너 커팅 때문이에요. 이 부분은 건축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집이 쪼그라들게 되는데 토지 면적도 38평이기 때문에 한 층의 면적이 작아지고 높게 올라갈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런 건물은 어떻게 리모델링을 진행해야 할까요? 제가 좀 신박하게 리모델링 디자인을 뽑아봤거든요. 같이 확인해 보시죠. 안녕하세요. 빌딩 리메이커 신빛나입니다. 자, 아까 내용부터 이어서 가볼게요. 이번 주택은 이렇게 생겼었는데요. 각이 져 있는 노후주택은 이 상태로 외장재를 바꿔봤자 크게 바뀌지는 못해요. 이 형태 자체가 나 노후주택이야 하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커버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디자인을 바꿔봤습니다. 전체적으로 붉은 벽돌 부분을 다 파벽돌로 커버하고 위쪽 부분은 저희 트레이드 마크인 더블 레이어를 이용해 위쪽 부분에 들쭉날쭉한 라인들을 싹 잡아줘서 깔끔한 이미지가 들게끔 만들어 봤어요. 그리고 기능적으로도 프라이버시가 보장되면서도 채광에도 방해되지 않도록 적절한 위치에 구멍을 뚫어 두었습니다.
더블 레이어면 실장님이 자주 하는 방식이잖아요. 이번에는 좀 근데 느낌이 다른데요?
잘 봤어요. 그게 왜냐하면 보통 제가 했던 더블 레이어는 기존 벽과 거의 붙어 가려주는 역할만 했는데 이번 더블 레이어는 외곽 라인을 따라서 이렇게 이었기 때문에 건물 자체가 볼륨감이 더 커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디자인 시안에서는 느끼지 못하겠지만 이렇게 해두면 출입구 안쪽으로 들어왔을 때 중정에 들어와 있는 느낌이 들 거예요.
딱 감싸지는 느낌이 드는 거죠. 거기에다 이 집 같은 경우는 두 세대가 같이 살 예정인데요. 그래서 전면에 보이는 계단을 따로 건들지 않았는데 전 사진에 보면 이 계단이 바로 눈에 보이는 데다가 엄청 거슬리죠? 이게 색 대비 효과 때문에 그러는 건데요. 건물 형태 자체도 들쭉날쭉한 데다가 계단도 정렬되어 있지 않고 사선으로 이어져 있는 상황에서 계단 자체를 흰색으로 처리했기 때문에 이 계단이 먼저 보이고 거슬려 보이는 거예요. 디자인 변경된 안을 보면 계단보다 위쪽에 있는 더블 레이어에 시선이 먼저 가는 게 느껴지시죠? 깨끗한 윗면 부분을 제일 밝은 명도로 처리하고 건물의 몸통은 중간 명도, 그리고 계단을 완전히 어둡게 표현해서 자연스럽게 눈에 덜 거슬리도록 만들었습니다.
색 하나 처리하는 것만으로도 그 계단이 보이고 안 보이고가 확 바뀌네요.
맞아요. 디자이너가 이런 일을 하는 거죠. 똑같은 이목구비라도 화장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단점을 커버할 수도 극대화될 수도 있는 것처럼 건물도 똑같아요. 자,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 보자고요. 이 주택의 지하 1층엔 취미방이 들어갈 예정인데요. PD님이라면 취미방에 뭘 넣고 싶으세요?
아, 취미방이요? 집에 취미방이 있다고 하면 디스플레이 엄청 큰 거 넣고 영화관 만들고 싶어요.
그렇다면 지금 이 공간이 되게 부러우실 수도 있어요. 이분들은 지하 1층에 홈짐 그리고 이렇게 PC방을 만들 예정이라고 해서 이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물론 반지하의 경우 사용이 불편하지 않도록 보수 작업은 철저히 진행할 예정이에요. 그 다음은 1층으로 올라가 보면 여기는 따뜻한 느낌이 나도록 디자인했어요. 공간 전체를 화이트로 통일시키고 중문과 부엌 쪽에 오크의 비중을 몰아서 깔끔한 투톤으로 구성되게 만들어 놓은 것이 포인트예요. 그리고 여기 아일랜드 키친 쪽에 디자인 변화를 좀 줘봤거든요. 좀 특이하게 생겼죠? 보통 플랫하게 뽑는 편인데 이번 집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식탁과 앉는 곳 높이를 다르게 만들어 봤어요. 플랫한 아일랜드 키친은 앉는 자리 쪽에 의자를 바체로 놓아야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깔끔하긴 한데 오래 앉아있기엔 불편하게 있는데요. 그렇다고 키친을 낮게 만들어 버리면 서서 요리하는 사람이 불편해지기 때문에 요리하는 장소는 높게, 그리고 앉는 장소는 낮게 만들어 둔 겁니다.
좀 이상하게 보일 수도 있잖아요. 막 높이가 다르면. 근데 요거는 되게 있어 보이게 잘 뽑았네요.
그래요? <laughs> 제가 좀 신경을 썼습니다. 이제 안방도 살짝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tone and manner가 유지되어서 벽은 흰색, 그리고 침대 헤드는 오크로 해서 디자인을 완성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2층으로 이제 가볼게요. 짠!
아까랑 같은 집 맞아요? 디자인이 좀 완전 다른 느낌인데요?
아, 이게 두 세대가 사는 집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각 가정마다 원하는 컬러가 달라서 이를 반영해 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컬러 포인트가 완전히 달라진 거예요. 2층 같은 경우는 화이트가 기본이 되는 건 같지만 포인트를 블랙과 walnut으로 처리를 했어요. 비슷한 구조인데도 완전히 느낌이 달라졌죠. 안방도 마찬가지로 컬러를 배치해서 1층과 2층이 완전히 다른 공간처럼 느껴지게 디자인을 완성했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린 집은요, 약 12월쯤 완공될 예정인데요. 이렇게 디자인을 보여드렸지만 프로젝트를 진행하다 보면 최종 결과물은 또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완공된 모습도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때 여기에 들어간 총 프로젝트 비용이나 그리고 디테일한 디자인에 대해서도 한 번 더 말씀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아시죠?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